코맹맹이 소리 난다고? 에? 마이크 이리 와. 자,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 코가 뻥 뚫려 있다는 걸. 음, 코가 뻥 뚫려 있다는 걸 확인시켜 드렸습니다. 음. <laughs> 누가 확인을 이렇게 시키냐고? 그래야 너희들이 알 거 아니야. 뭐? 아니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 그러면은 뭐 다르게 해줄까, 그지? 응? <laughs> 정답 팥솜. 그 밥 다 된 거 아니라고. <laughs> 어? 혹시 여기서 나는 이어폰, 헤드셋 또는 뭐 이제 귀로 직접적으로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구를 끼고 있다. 어, 도구를 사용하고 있다. 손. 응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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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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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반대, 반대. 안 하고 있다, 손. 어. 안 하고 있다, 손. 아니, 손으로 하면 모르겠구나. 어, 발, 발, 발. 안 끼고 있다, 발, 발. 안 끼고 있다, 발 들어, 발 들어. 손 말고 발 들어. 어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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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잠깐만. 왜 손 들었다, 발 들었다 하는 애들 있어? 야. 너희들 뭐 내가 들라면 다 들어? 내가 들라 그러면 다 드냐고. 야. 아니, 니들 뭐 왔다, 니들 박쥐야 왜 왔다 갔다 해? 어? 말 잘 들으라면서 <laughs> 말을 잘 들으라 그랬지 누가 내 말에 전부 다 대답을 하래. 어우, 진짜 어이가 없네. 손발 들고 하늘 다람쥐 귀엽겠다. 야, 근데 왜 물어봤냐고? 아니 뭐 하려던 게 있었는데 아, 하기 싫어졌어. 안 할래. 아, 됐어 됐어. 아, 너희들이 아 너희들이 제대로 안 해가지고 안 할래 안 할래. 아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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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안 해 안 해 안 해. 아, 싫어 싫어 싫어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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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안 해 안 해 안 해. 궁금해? 그래? 뭐 하려고 그랬냐고? 아니 다들 많이 끼고 있는다 그러면 이거 하려고 그랬지. 아.